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AI 서비스는 Fliki 하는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튜브에 쇼츠를 만들어주는 서비스인데, 장점이 생성형 AI를 이용해서 스크립트도 만들어주지만은 또 화면도 자기가 골라서 해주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주제를 놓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스크립트만 놓고 쇼츠 동영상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예전에 그 틱톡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나왔을 때 미국의 한 고등학교 선생님은 틱톡이 학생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을 보고 틱톡에다가 학교 수업 주제에 관련된 영상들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학생들은 당연히 틱톡에서 영상, 자기들이 좋아하는 영상뿐만 아니고 자기 학교 선생님의 영상을 보면서 관심을 가졌고 또 그 과목을 틱톡을 이용해서 활용을 했다는 사례를 읽어봤는데요. 자, 오늘은 왜 유튜브 쇼츠를 말씀을 드리냐면은 뭐 여러분도 그렇겠지만은 저도 그 유튜브 쇼츠를 많이 보게 됩니다. 그 유튜브에서 계속 쇼츠를 중독시키고 있죠. 그러다 보니 예전에는 동영상을 만들어서 공유를 했는데 그 긴 동영상을 사람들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볼 수 있는 인내심이 점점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제는 여러분도 쇼츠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어디에다 사용하냐면은 회사 업무에 사용을 해야겠죠. 예전 같았으면은 우리가 긴 동영상, 사장님이나 아니면 인사팀에서 만드는 동영상을 전달을 했겠지만은 이제는 그것이 아니고 쇼츠를 이용해서 회사의 공지사항이나 아니면 전달사항 이런 것을 만드는 것은 이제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Fliki 하는 서비스는 쉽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은, 자, 영상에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만들어주고 바로 해서 영상을 자동으로 또 여기 자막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로그인해서 사용을 해 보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 사용을 저도 지금 해보고 있는데 간단하게 AI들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고 영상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동영상, 또 요 영상이 아니면 원하는 동영상으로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서 Magic Create를 이용해서 아이디어, 여기에다가 2024년 운동 계획을 작성해줘 이렇게 하면은 쇼츠 영상으로 해가지고 쉽게 만들어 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이것은 당연히 유튜브 쇼츠에다 올리면 저품질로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유튜브 만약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네이버 블로그에도 저품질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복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내용이 별로 안 좋은 것들에 대해서는 그 SEO 순서에서 뒤로 밀려버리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수익을 창출하시거나 이러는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회사에서 어떤 직원 내부 용으로 사용하실 때는 이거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영상도 나오고요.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빨리 만들 수 있는 게 좋죠.
돌아왔습니다. 2024년을 더
자, 음성도 바꿀 수 있고 여기 뭐 여러 가지 이 위치도 바꿀 수가 있고, 또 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영상도 변경할 수 있고 음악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요 그 서비스는 현재 무료인데 유료 서비스, 프리미엄 서비스가 월 21달러 정도 하는 거니까 회사에서 사용하신다면 당연히 유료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이고요. 이 정도 해서 2024년도에는 한번 회사의 커뮤니케이션도 이렇게 쇼츠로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